13일입니다. 네. 뭐 자료를 좀 찾다 보니까 그죠? 네, 미국의 리제네론도 네, 비강 분무형 네, 코로나 항체 개발하기 위해서 제휴했다는 기사를 찾아가지고요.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리제네론, 네, 이거 2020년 12월 달에 나온 기사 부분인데요. 미 리제네론 비강 분무형 네, 코로나 항체 치료제 개발 제휴 해서 펜실베니아 대학 네, 윌슨 교수팀과 공동 연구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12월 달에 나온 기사 부분인데요. 일단 뭐 저희도 계속 작년부터 고민을 하다가 그죠. 올해 8월부터였는가요? 아무튼 7월, 7, 8월쯤에 그죠. 인할론 부분이랑 네, 임상 1상 진행하겠다고 말 그대로 흡입형 코로나 치료제 하겠다고 해서 그때쯤 나온 부분이었고, 지금 현재는 저희 임상 1상 아마 처방은 다 되었고 아마 결과 분석 단계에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알고 있고요. 그죠? 그 정도 부분이고, 그래서 연내 임상 2상 진입하는 걸로 알고 있고, 리제네론은 12월 2일 달에 일단은 공동 계약하기로 제휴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대한 기사 부분은 없어가지고요. 이게 얼마나 오래, 얼마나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은 확인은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아마 저희랑 비슷한 수준 정도가 아닐까 그냥 개인적으로 추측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리제네론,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 네, 과 비강 분무형 코로나 항체 개발 제휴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죠 항체 치료제로 개발한 로나프레브, 네, 카시리비밥과 임데비밥에 대한 부분 해서 고항체 칵테일을 활용해서 아데노 연관 바이러스 운반체를 적용해 비강 분무제로 개발을 진행하기 위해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12월 달에 기사가 나온 부분이고요. 뭐 그래서 내용 부분은 뭐 큰 이슈 사항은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죠 뭐 이때도 그죠 뭐 제가 리제네론 부분을 알고 있습니다. 정맥 주사용이랑 피하 주사용 해서 같이 좀 이렇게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뭐 리제네론 거는 알고 있었는데요. 조금 이따 GSK 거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그죠? 이거 2020년 12월 달 기사 부분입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임상시험에서 카시리비밥과 임데비밥은 정맥주사제 또는 피하 주사제로 투여했을 때 항체 수치가 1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다 해서 그죠? 이때부터 네, 정맥주사 부분이랑 피하 주사 해서 같이 뭔가 연구라든가 진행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부분 피하 주사 쪽에 대한 부분은 뭐 정보를 못 찾은 부분인데요. 아무튼 리제네론 부분에 대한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강형 코로나 항체 치료제 개발에 지금 착수했다고 그 2020년 12월 달에 나온 기사, 그리고 제가 간혹씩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지금 흡입형 코로나 치료제 제일 빠른, 제가 알기로 제일 빨리 진행되는 회사가 영국의 무슨 바이오 기업인데요. 영국의 바이오 기업인데 내년 초 정도라든가 내년 상반기 안에 임상 3상이 뭐 준비인지 아무튼 임상 3사 진행 중 그 정도 단계로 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 제일 약간 선두가 아니고요. 아무튼 우리보다 좀 앞선 업체도 있다는 부분, 네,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GSK 거 해서 GSK 그죠? 저기서 어디였죠? 네, 아스트라제네카에서 항체 치료제 네, 개발한 거 근육 주사용이었잖아요. 그래서 뭐 설대우 교수가 그죠? 아스트라제네카의 항체 치료제는 근육 주사제로 치료제용보다는 예방용이다. 수동형 뭐 백신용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아스트라제네카는 예방용 백신 쪽에서 근육 주사제 부분이고, 네, 금일 11월 13일 금일 나온 기사입니다. GSK 비어 코로나 항체 치료제 근육 주사제 효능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근육 주사 한 방이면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효능을 확인했다고 하네요. 보다 편리한 치료 옵션, 네, 전세계 승인 신청 계획이라고 합니다. GSK와 비어가 항체 치료제 소트로비밥의 근육 주사 제형이 정맥 주사 제형만큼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GSK와 비르 무작위 개방 표지, 뭐 아무튼 임상 3상 시험의 헤드라인 데이터에 따르면 소트로비밥 근육 주사 제형이 고위험 비입원 성인 및 청소년에서 경증 및 중등도 코로나19의 치료에 대한 초기 치료제로 정맥 주사 제형에 비해 비열등, 그러니까 열등하지 않은 것으로 입증이 됐다. 그러니까 그보다 좀 이렇게 뭐 효과가 뭐 아주 안 좋다거나 그런 부분이 아닌 걸로 네, 입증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죠? 뭐 아무튼 GSK, 네, 뭐 말 그대로 근육 주사용으로 지금 뭐 효능 어느 정도 입증을 했다고 하고, 이에 따라 GSK와 비어는 전 세계에서 근육주사 제형의 승인 신청을 추진할 계획이며 FDA와 기존 소트로비밥 긴급 사용에 관한 논의를 진행 중이다. 그래서 진행 중, 네, 긴급 미국의 지금 현재 소트로비밥 항체 치료제는 긴급 사용 승인이 났죠.
논의 중이 아닙니다. 이건 났습니다. 그죠? 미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은 제가 알기로 5월달인가 6월달쯤에 긴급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봐서는 틀린 부분이고요. 아무튼 네, 그런 또 근육주사용으로 효능 확인했다고 하네요. 뭐 마찬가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우리는 네, 흡입형 렉키로나로 빨리 가야죠. 그리고 GSK 아직 네, 요거 하고 또 신청하고 할 때 우리는 네, 유럽에 또 많이 팔아야 되는 부분이고, 그죠? 네, 아무튼 경쟁자 네, 소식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우리 것만 좋다고 뭐 네, 그래서 그것만 기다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요. 네, 경쟁사 현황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금일 또 나온 기사, 네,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 EU 정식 승인은 왜 빨랐을까? 그렇죠? 엄청 빨랐죠? 하루 만에, 그죠? 챔프 승인 공고 회의가 나온 지 하루 만에 정식 승인이 났습니다. 뭐 대충은 알고 있죠, 그죠? 유럽 말 그대로 팬데믹 상황. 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승인 공고 하루 만에 전격 승인했다. with 코로나 시행 이후 유럽 현지 말 그대로 급박한 상황이 반영되었다고 보고 있는 부분이죠. 미국 등 다른 나라 승인에도 영향을 줄 것이다. 글로벌 진출 청신호다 라고 해서 금일 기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유럽에서 정식 승인을 받은 첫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됐다. 유럽 의약품청, 그죠? 12월 12일, 네, 정식 승인했죠, 그죠? 리제네론 거랑 정식 승인했던 한 부분이었고, 네, 국산 항체 신약이 유럽에서 정식 승인을 받은 건 건국 이래 처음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죠? 챔프 승인 공고 이후에 네, 1, 2개월 뒤 EC가 최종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부분인데, 그죠? EU가 바로 하루 만에 승인해 버렸죠. 그만큼 유럽 현지의 코로나19 상황이 위중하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위중한 상황 다 알고 계시죠, 그죠? 독일 5만 명대, 오스트리아, 네, 워낙 심하니까, 그죠? 백신 미접종자 외출 금지, 뭐 네덜란드, 벨기에, 영국, 아무튼 유럽, 예, 말 그대로 5차 대유행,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또 5차 대유행 중 부분이고요. 유럽은 현재 코로나19가 다시 대유행하고 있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른 후유증이다. 프랑스에서는 매일 10,000명, 독일에서는 3만 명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 독일 뭐 4만 명, 5만 명대 부분이죠. 유럽에서 허가는 미국 등 다른 지역에서 허가를 받는데 유리한 조건이다. 네, 당연한 부분이고죠. 유럽이나 미 FDA에서 승인받으면 다른 중진국, 후진국에서는 가장 큰 네, 영향을 줄 수 있죠. 그 승인 소식이.
셀트리온은 현재 미 식품의약국과 품목 허가 신청 전 미팅을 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리제네론과 일라이 릴리가 만든 항체 치료제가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는데 생산 물량 대부분이 선구매됐을 정도로 수요가 공급을 뛰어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말 그대로 그죠? 수요가 폭발적입니다. 공급 부족하죠. 그래서 몇 달 전부터 그죠? 미국 정부가 항체 치료제에 대한 주문, 재고 부분을 통제하고 있다는 기사가 많이 나왔었죠. 렉키로나가 미국에서 정식 승인을 받으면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다. 네. 승인 신청하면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했습니다. 렉키로나는 미국과 유럽 외에도 지난 7월과 8월 인도네시아, 브라질에서 긴급 사용 승인 받았던 부분이었죠. 파키스탄 5월 달에 수출해서 실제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고, 이 밖에도 어제 했죠. 헬스케어 쪽에서 해외 30여 개국에서 허가 및 판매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 그리고 최근까지 그죠? 이거 127개, 129개였죠. 해서 이번 주 129개에서 22,000명대까지 많은 처방을 이루었던 부분이고, 유진투자 한병화 연구원, 셀트리온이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해 승인받은 소수의 글로벌 업체로 위상이 높아진 것은 중장기적으로 보면 큰 자산을 얻은 것이다. 셀트리온은 렉키로나주를 흡입형 제품으로 개발하고 있다. 네, 호주에서 지금 임상 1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24명을 대상으로 10월 초에 첫 처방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11월 한 중순쯤이죠. 24명밖에 안 되는 부분이니까 그죠? 다 처방이 이루어지고 지금 현재 결과 분석 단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쉽게 그죠? 쉽게 효과도 말 그대로 소량으로도 효과 좋게 나올 수 있고 폐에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는 부분이니까 또 환자가 집에서 손쉽게 투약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네, 아무튼 우리 하루 만에 승인난 이유 부분 뻔한 이유겠죠. 우리들은 다 알고 있는 뻔한 이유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아까 GSK랑 리제네론 경쟁사 현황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